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4. 아이의 눈을 별처럼 반짝 빛나게 해줄 그만큼 재밌는 책을 소개해드리는 스타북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이 책 혹시 아시나요? Good News, Bad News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일단 표지 일러스트를 보시면 많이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아이 입장에서 그리고 부모님 보셨을 때 친숙한 뭔가 호감형의 그런 캐릭터들이 등장하고요. 이 책의 가장 큰 강점은 제가 아무 때나 페이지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즉 글밥이 Good News, Bad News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책에 등장하는 단어의 개수로 치자면 총 4개입니다. Good, Bad, News, Very, very good 할 때 그 very요. 자, 그렇게 해서 4개의 표현으로 문구로 치자면 3개입니다. Good news, bad news, very good news. 이 세 가지의 표현으로 총 40페이지에 걸쳐서 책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또 생각하세요. 이런 책은 글밥이 너무 없어서 별로 재미가 없고 도움이 안 돼 라고 생각하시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반대로 접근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글밥이 적기 때문에 아이 입장에서는 이 적은 글밥을 들으면서 이 그림의 의미를 파악하는, 글을 해석 없이 그림으로 이해하는 연습을 할 수 있는 책이 바로 이런 책입니다. 보통 우리가 전통적으로는 보통은 영어를 우리말로 해석을 해서 아이에게 알게 해주곤 의미를 파악하게 해주곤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정답이 아니라는 것이죠. 해석을 하면은 계속 분석적으로 하게 되고 아이는 우리말에 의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접근하시기보다는 글을 오로지 그림과 그 맥락, 그 분위기를 통해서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시작할 수 있고 연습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 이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읽어보시면은 그림을 통해서 글을 이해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고요. 아이도 이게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접근이 쉽고 이해가 쉽다는 것을 쉽게 눈치챌 수 있습니다. 책을 읽어주시는 부모님 입장에서 이 책을 한번 바라보자면 총 3가지의 표현밖에 없기 때문에 훨씬 읽어주시기가 편하시겠죠. 그런데 사실 영어책이라고 해서 조금 거부감이 있으시거나 혹은 부담이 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글밥은 적지만 사실은 내용은 꽤나 많거든요. 읽어보시면 이런저런 위기들도 있고 긴장감도 있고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내용들을 이런 적은 글밥을 통해서 이 분위기를 그 글밥에 넣는 연습도 해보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런 억양도 한번 써보시고 의문문을 끝을 올린다든가 평서문을 내린다든가 이렇게 책의 분위기를 글밥으로 만들어가는, 그것을 전달해보는 연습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고 아이 입장에서도 이해가 아주 쉽겠죠. 왜? 글밥이 적고 내용이 단순하니까요. 그러면 이 책의 내용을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여기 있는 토끼와 제 눈에는 쥐처럼 보입니다. 두더지인지 쥐인지 잘 모르겠지만 쥐와 토끼 이야기인데 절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두 친구가 소풍을 가게 됩니다. 소풍을 가는데 처음에 good news로 시작합니다. 왜? 소풍을 가니까 good news라고 해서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런데 bad news, 그런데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이런 쎄한 느낌은 틀린 적이 없죠. 그래서 bad news, 왜? 비가 오니까. 그런데 Good news, 반전이죠. 왜? 토끼가 우산을 마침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뒤에는 뭐가 나올까요? 이런 good news, bad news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bad news라고 나오는데 쥐가 우산을 쓰고 있었는데 바람이 휙 불어서 쥐가 가볍잖아요. 그래서 휙 날아가 버려요. 그러면서 oh, bad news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이 쥐가 나무에 걸립니다. 나무에 걸리고 그 나무 밑에 떨어지게 됩니다. 다행히 다치지 않고 잘 떨어져서 good news라고 하는데 그 나무가 사과나무거든요. 그런데 나무에 쿵 하고 쥐가 부딪혔으니까 bad news입니다. 왜? 사과가 쥐 머리 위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야 아야 하면서 아야야 하면서 bad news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근데 생각해 보니까 이제 우리가 소풍 왔는데 돗자리 깔고 비 맞지 않는 사과나무 밑에서 사과를 먹을 수가 있잖아. 공짜 사과네. 그래서 good news. 다른 이런 제가 추임새는 지금 제가 설명을 위해서 우리말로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그냥 good news, bad news만 해도 아이는 충분히 그 그림만으로 다 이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사과를 쥐가 집어드는데 그 사과에 벌레 파먹은 사과였던 거예요. 그래서 bad news. 하필 그 사과가 벌레 먹은 사과였구나. 그래서 bad news. 그렇게 해서 good news, bad news, good news, bad news. 중간에 보면은 bad news, good news 이렇게 질문도 들어가 있고요. 감탄문 들어가 있고요. 제일 마지막에 보면 very good news라고 하면서 이 책이 끝나게 되는데 과연 정말 good news일지 bad news일지 책을 한번 보시면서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글밥이 적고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잘 보는 책 중에 하나이고 호불호가 이런 책 같은 경우는 많이 없는 편이에요. 그리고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도 이런 책 아주 잘 볼 수 있죠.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글밥이 적은 책들을 어떨 때는 오해하시기도 하세요. 책 내용이 너무 부실한 게 아닌가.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나름 탄탄한 구조로 되어 있고 스토리라인이 꽤 괜찮아요. 그리고 결말에 보면 메시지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이 책을 읽는 포인트 제가 두 가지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는 이 책은 따로 예습이 필요 없습니다. 글밥이 단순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서 그 그림의 분위기를 글에 넣어서 읽어주시는 연습을 하기에 딱 좋은 책입니다. 글밥이 적기 때문에 부담 없이 좋은 상황에서는 아주 밝고 경쾌하게 good news라고 읽어주시고 좀 좋지 않은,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실망스러운, 좀 아쉬운 상황에서는 좀 안 됐네 라는 그런 어감을 살짝만 넣어서 읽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의미를 전달하실 수 있고, 두 번째 팁은 이 책에는 평서문, 감탄문, 의문문이 있는데 감탄문과 평서문이 많습니다. 그리고 의문문은 이 책 뒷부분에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평서문과 감탄문은 그 상황에 맞게 끝을 내리면서 읽어주시고 의문문은 끝을 올리면서 읽어주시면 훨씬 더 아이에게 아, 이게 질문이구나, 의문문은 이렇게 읽는 것이구나, 감탄문은 이런 감탄사, 이런 어감을 실어서 넣으면 되는구나 라고 하시면서 아이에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읽어주실 수 있으니까 그냥 그림에 맞게 읽어주신다라고 생각하시고, 우리말 책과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말 책이 이 책보다 훨씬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접근하기 좋은 책이니까 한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이 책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Good news, bad news.
Good news, bad news, good news, bad news, good news, very good news. 자, 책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너무 좋죠. 그리고 책 길이가 한 30페이지 후반대 거의 40페이지 가까이 되기 때문에 책 내용도 상당히 탄탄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책 한번 읽어보시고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간단한 독후활동 한 개 권해드리면, 저는 독후활동을 이렇게 막 권해드리진 않는데 한 번쯤 해보면 좋겠다라는 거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이와 함께 아이만의 Good News, Bad News의 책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A4 용지를 이렇게 반으로 접으셔서 여러 개를 겹쳐서 스테이플러로 콕 집어주시고요. 왼쪽 페이지는 Good News, 아이가 정한 캐릭터들, 주인공들, 등장인물도 한두 명 혹은 한두 동물들을 정하셔가지고 어떤 특정 상황에서 Good News, Bad News 그러면서 이렇게 여러 장으로 구성된 아이만의 책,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Good News, Bad News를 이렇게 한번 써볼 수도 있거든요. 왜? 글밥이 단순하니까 아이도 이 책을 읽고 나서 어? 나도 나만의 책 이런 것도 책 만들고 그림 그리고 글자 조금씩 쓰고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하는 아이들 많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한번 해보시면 준비물도 크게 많이 필요하지 않고요. 집에서 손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단순하고 재미있는 Good News, Bad News라는 책을 한번 다뤄보았는데요. 유튜브 댓글에 실제로 아이와 함께 이 책을 읽으신 그런 소감이나 후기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댓글로 필수 인증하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 다음 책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